전 구독자 여러분들께 경례 바로 기술건달님 나오셨고요.
건달. 반갑습니다.
특수건달님 나오셨습니다. 똑똑. 누구세요? 나다. 누구세요? 나다. 어? 파파샤?
못 받들겠다 이거는. <laughs>
파파샤입니다.
내가 뭘 들었지 지금?
근데 파파샤라는 게 소련 말인 거예요?
PSH 정확히는.
어.
음.
피스톨레 플레미오트 슈파기나.
뭐라는 거야? <laughs>
Пистолет-пулемет Шпагина. Пистолет-пулемет Шпагина.
이 총이 티 삼십사 등과 함께 소련을 구한 독일군을 막는데 결정적인 역할은 소련의 삼 대 무기 중에 하나인 파파샤 되겠습니다.
권총은 토카레프, 그 다음에 이거는 소총은 파파샤, 그 다음에 기관단총, 그 다음에 모신나강 뭐 이렇게.
네. 아니, 얘는 기관단총이지. 네. 뭐 그렇죠.
음. 난 세 개 다 달았어. 우와.
근데 보면 모르잖아.
몰라.
<laughs> 토카레프 권총탄을 그대로 사용하는 기관단총이에요.
오, 그, 아, 확실히 이런 면에서는 천주국이라서 뭐 돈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런 면에 있어서는 소련이 가성비는 확실히 잘 만들어내.
막 이렇게 개조를 해서 한정 만드는데 열네 시간 걸렸대.
와.
근데 그것도 마음에 안 들어서 한 정당 일곱 시간.
와. 백만 명이 만들면 일곱 시간 만에 칠백만 정이 <laughs> 되는 거야.
그래서 전쟁 말기까지 약 육백만 정이 제작됐대요. 육백만 정이 만들어졌대 이게.
음.
그래서 이게 뭐 아픈 역사긴 한데 이 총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소련의 우방국들이죠.
네.
바르샤바 조약 기구 우리나라에 알려지게 된 게 북한군이 사용을 하면서 북한군이 육이오 때 사용을 하면서 우리한테 익숙해지고 위험스럽게 다가오게 됐죠.
음. 아. 그러니까 북한군이 우리가 흔히 이렇게 막 이렇게 떠올려 보면은 북한군이 들고 있는 그 드럼 탄창이 들어있는 그 총이 바로
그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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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피에스구나.
대부분 그거를 갖다 우리가 따발총이라고 부르잖아요.
음.
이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거의 대부분.
예.
아.
이 총이 이제 거의 약간 소련에서 얘기하는 붉은 군대의 약간 상징?
아. 딱 이렇게 하고선 척, 척, 척.
거의. 예. 보병들이 필요할 때 막 뛰어와서 막 불의 비를 내려준 약간 그런 친구?
음.
그냥 찍어내기 위한 거야.
어.
딱 보면은 안 움직이지.
어.
예?
안 움직여.
어, 어.
안 움직여. 그런, 그런 게 없어. 눕히는 거밖에 없어.
아, 영 점 따위는 네 눈으로 맞춰라.
영 점은 없어.
아, 그치.
<laughs>
영 점이 어딨어 그런 게.
그냥 쏴.
그냥 쏘면서 긁는 거지 그냥. 이것도 생산을 위해서 아무것도 없어. 그냥 접었어.
대고 접고 대고 접고 해서 네모나게
어.
<laughs> 네.
만들었구나.
접은 거야. 그냥 접은 거야. 그리고 가장 유명한데 이게 드럼 탄창만 있다고도 아시는데 드럼 탄창 말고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바나나 탄창, 막대 탄창도
상장도.
어.
실제로 많이 사용했다고 해요.
이거는 뜨거우면 손 대지 말라고 이렇게 만들었나?
맞아요.
그렇죠.
네.
어.
그거 겸사겸사.
워낙 연사보다 빠르니까.
네. 그리고 그거 말고는 얘는 진짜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laughs>
얘도 당연히 오픈 볼트죠. 오픈 볼트 방식이고 얘는 조종간 따위는 없다.
음.
그냥 연사다.
어.
그리고 이거를 본 그 독일 애들이 무서워하면서 했던 별, 별명이 발랄라이카라고 불렀대요.
왜?
발랄라이카가 전 몰랐는데 러시아의 전통 민속악기래요. 그
어.
음,
기타 같이 생겼는데 기타 몸이 삼각형이에요.
어.
이렇게 삼각형에서 얘가 이렇게 들고 다니는 모습이 발랄라이카를 들고 다니는 거가 다 비슷하다고 해서 발랄라이카라고 불렀죠.
어. 어. 아.
요게 구현이 됐더라고요. 요게 지금 드럼 탄창인데 실총처럼 여기를 이렇게 내리면은 걸리는 게 빠져. 이렇게 고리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탄통이 열려요.
그러면 여기다가 직접 병사들이 이렇게 이렇게 탄을 채워
음,
예, 예, 예.
넣는 거야?
탄, 탄채
그리고 뚜껑을 덮어?
음.
뚜껑 덮고. 예.
아.
드럼 탄창 얘가 칠십일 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긴 거 일반 막대 탄창이 서른일곱 발 예, 들어가요.
와. 어떻게 보면 아, 참 소련 군인들 불쌍했던 게 그거 겁나 춥잖아.
예.
근데 이거 완전 쇳덩어리 아니야.
맞아요.
그럼 막 손 들러붙을 것 같은데 막. 아.
따뜻할 때 해야지. 그러니까. 따뜻한 데 가서 미리 치워놓고 그렇게 해야지 별 수 있나.
이 탄창이 워낙 이제 재질이 이게 약하기 때문에 재질이 이렇게 뭐 얇지만 강한 그런 게 없잖아요.
단단하고, 예.
야전에서 쓰면 우리가 생각보다 야전에서 쓸 적에는 총기라는 걸 굉장히 심하게 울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찌그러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급탄 불량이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대요.
음. 음.
그래서 어, 그래서 이거를 별로 안 좋아했고 막대
막, 막대 탄창을 더 많이 쓰는 경우가 많았대요.
음.
탄창을 많이 사용을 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PPSh 하면은 저 원통 탄창, 딱 드럼 탄창, 저게 딱 박혀있지. 저게
음. 이건 나무네?
예, 나무.
진짜 나무예요. 예.
야, 하여튼 참 이분은 누구예요 또?
<laughs>
와.
일단 밝히고 시작하죠. 누구 건지.
이창석 씨. 이거를 한 삼 개월 됐을 거예요. 이거를 샀다고 어, 형님 하실래요? 그러더라고요.
예, 준비하기는 두 달 전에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오게 된.
음. 예, 그래가지고 갖고 와가지고 형님 좀 왔어요. 그래가지고 받아가 갖고 왔는데 느낌이 좀 이상해. 그래서 분해를 좀 처음 봤으니까 나도 써보니까 잘 나가.
음. 음.
근데 느낌 뭔가 좀 이상하게 걸리는 듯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분해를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만 요거는 분해는 누르고 이렇게 제끼면 돼요.
어.
그리고 요거를 제껴야
실총도 저렇게.
어.
테이크다운 이렇게 딱 꺾여요.
예.
어.
안에 부품이 굉장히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부서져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음. 아, 이것 때문에 이게 덜그럭덜그럭 그랬었구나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아.
근데 실제로 주인은 부서진지도 모르더라.
음.
<laughs> 이 제품은 알에스사에서 나온 거예요.
알에스사.
음, 알에스사인데 놀랬던 거는 전혀 생각을 못 하고서 이거 기능에 빠져가지고 막 보다가 나중에 다시 이제 아 이제 다 됐으니까 수리 다 했으니까 조립해야 되지, 조립하면서 보니까 안에가 목재더라고요. 그래서 어? 목재네? 이야, 이렇게 봤던 기억이 있어요. 음.
음.
딱 보면은 어 느낌이 좀 뭔가 부드럽다, 따뜻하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
따뜻해. 어. 아, 소련군 이걸 만지느라고 손 다 들러붙고 하는데 이거라도 따뜻하게 해줘야지.
그때는 플라스틱 제조 기술이 뛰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총 저기를 무조건 나무로 했어야 돼요.
음. 근데 의외로 러시아 빠들이 많더라고요. 총기 보시는, 제 거 방송 보시는 분 중에 러시아 쪽 총기에 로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
네. 굉장히 많아요.
응.
약간 터프, 상남자 기능 고장 난 잘 모르겠고.
음.
영 점 개나 좋아.
약간 그런 느낌이 좀 강하죠?
그런데 사실상 보면은 단점도 엄청 많다.
어, 그러겠죠.
그렇기 때문에 권총탄 쓰니까 권총을 같이 써.
음.
보급이 용이해. 겁나 싸.
음.
그리고 겁나 튼튼해.
장타수가 많아.
음.
겁나 빨리 쏴.
음.
뭐 말 다 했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막 붉은 군대 와 막 몇만 명씩 우르르 뛰어가면은 막 그래봤자 권총탄이다. 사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 좀만 좀만 떨어지면 안 맞아. 이렇게 만들었으면 어떻게 어떨 것 같아요?
무거워.
안 맞겠지.
아, 안 맞아.
음.
가늠자 가늠쇠 조절도 안 되는 총을 어떻게 맞춰 이걸.
아, 따바총이니까 그냥 칠십팔 대충 갈리면 되지 뭐.
아, 아, 대충 갈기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확률 싸움이네.
어.
칠십일 발 중에 안 맞을 수도 있겠네 그러면.
그렇지.
그렇지. 정밀도가 개판이다.
음.
강점이 많았던 만큼 단점도 많아서 소련에서는 안 쓰고 이제 여러 우방국, 소련의 우방국들에게 공여를 한 게 이제 베트남에 가고 이제 우리나라 넘어오고 음.
음.
이제 육이오 때도 쓰이고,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넘어왔다는 건 이제 북한으로.
음.
우리나라 사람들의 뇌리에도 굉장히 많이 박혀 있었던 총인데 이제 그걸 아는 사람들은 이제 옛날 사람이 됐다.
음. 소련 동지들의 애환과 노동력이 담겨있는 PPSh 파파샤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단발이 있다고 하니까 단발 기능으로 가볍게 사격을 해보고 연사로 쭉 한번 긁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단발로 일단 영 점을 이제 눈을 좀 맞추겠습니다.
예, 편하게 들어봅니다. 편하게. 생각보다 무겁기 때문에.
야, 근데 요게 생각보다 이 지지대 역할을 잘해준다. 이 끝이 또 휘었어. <laughs>
<laughs> 뭐가?
가늠쇠가 왼쪽으로 살짝 휘었어.
<laughs> 가만하고 쏴!
원래 그런 거 다 그 하고 하는 거야.
와,
감안하고 쏘는 거야 그냥. 대충 용접 때렸는데 그게 맞을 리가 있나. 하탄, 우탄, 우탄, 우탄.
들어간 것 같은데?
들어갔다고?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갔어? 하탄,
이건 떨어졌어.
하탄.
우탄, 들어갔어.
하트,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하탄, 들어갔어. 우탄, 오케이. 들어갔어. 약간 하탄.
야,
자, 연사로 쭉 한번 쏴볼게요. 한 이 초.
점사, 점사 드륵 드륵 쏜 다음에 쫙 당겨봐요.
네.
종간자들!
종갓집이요?
예.
상탄.
신났다. <laughs>
와! 간남들!
고장나, 고장나, 공초 쏘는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laughs>
아, 얘는 확실해. 불곰 형님들의 총은 따발로 쏴야 돼. 단발은 안 돼. 높!
왜냐면 단발로 쐈을 때는요, 전동건 특유의 그 밀고 나가는 스르륵 나가는 느낌 있잖아요. 따발로 쏘니까 확실하게 반동이나 이 백의 블로우백 느낌이 나기 시작하면서 이 라인이 딱 보이잖아요. 총알 나가는 라인이. 와, 생각보다 굉장히 정확하네.
그러니까 이런 특이한 친구들이 나올 수 있는 이유가 이미 전동건 시장이 레벨이 이만큼 올라가고 평준화가 돼 있기 때문에 이런 특이한 친구들도 부담 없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음. 음. 저게 기어박스가 굉장히 생각보단 얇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게 들어간 거기 때문에
두꺼워요.
어.
바디 자체는 실총보다는 좀 더 두꺼울 거야 아마. 그래서
아.
네, 약간 더 도톰할 거예요.
다 잡을 적에 약간 두툼한
어.
네.
느낌? 그게 없잖아 있긴 있어요 분명히.
아.
실총보다 약간 두꺼울 거예요. 어쩔 수가
어.
음.
없어요, 이거는.
기존에 나왔던 기어박스의 약간 변형 이런 거기 때문에 크기, 그러니까 넓이를 좀 두께를 줄이는 데는 아마 한계가 있을 거예요.
어.
예, 뭐 그렇게 실총처럼 거의 그런 사이즈로 나온 친구들은 일반 가격에서 거의 뒤에 봉 하나가 더 붙기 때문에 예, 그런 거 감안하시고요.
음. 불곰국의 따발총, 아, 파샤샤, 아, 파사사,
<laughs> 다 파샤잖아, 응.
파파샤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방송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초반 뭐 이 정도시다라고 하면은 부모님한테 아빠 이게 무슨 총이야?
예.
라고 보여주면 어, 따발총.
따발총.
어, 그치, 그치. 딱 그럴 거야.
그렇지, 무조건 따발총.
어, 정말 그럴 거야.
음.
밀당은 PPSh 딱 그러고 그거 모르는 사람은 야, 저거 북한군이 쓰던 따발총이잖아.
그냥 따발.
딱 그럴 거예요. 정말로.
어떻게 보면 우리로서는 굉장히 공포의 대상이었던 따발총, 예, PPSh 오늘 알아봤습니다.
그렇죠.
자, 시청자분께 경례 건달!
건달.